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비츠로테크 되겠습니다. 비츠로테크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비츠로테크 현재 이십이 퍼센트까지 어마어마한 상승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너무나 좋은 뉴스 같이 뜨면서 이렇게 기존에 있었던 박스권을 완벽하게 돌파를 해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우선 오른 이유부터 알아보고 나서 차트적인 모습, 그리고 수급적인 모습, 수급적인 방향, 그 다음에 일어난 시나리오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 볼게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비츠로테크 뭐 때문에 올랐는가? 자, 이런 특징주가 떴거든요. 자, 보시자면, 자, 비츠로테크, 자, 비츠로테크의 자회사 비츠로이엠을 통해서 산업용 차단기, 개폐기, 충전기기를 생산하고 있었는데 이것이 현재 북미 시장 점유율 일 위, 자, 제네락 홀딩스에 납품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제네락 홀딩스가 어디냐? 마이크로소프트의 파트너사라는 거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챗지피티 엄청난 후원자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 때문에 앞으로 전력이 많이 필요할 것이다. 그런데 그 에이아이를 본격적으로 제대로 밀어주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파트너사의 백 퍼센트 다 납품하니까 그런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거든요. 우선 뉴스 자체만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지금 시장, 어, 시장과 부합합니다. 그죠? 어, 시장과 부합을 하고 여기에 대금만 좀 터트려주고 차트적인 모양, 수급까지만 같이 와주면 굉장히 좋은데, 자, 완벽하죠? 자, 완벽하게 밑에 있는 이러한 박스권들, 이런 매집봉들을 돌파해주고 나서 거래대금까지 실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요, 바로 어제, 바로 어제 대원전선뿐만이 아니라 많은 종목들이 이제 상한가를 가고 분위기를 만들어줬었거든요. 그래서 어제 같이 갔으면 정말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선 관련주 이 이슈는 절대 한 번에 죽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부터 여기서 추격해서 사라 이 얘기가 아니라 지금부터 우리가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타점만 잘 잡는다면 추가적으로 이런 어마어마한 슈팅 계속해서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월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어떻죠? 자, 기본적으로 끼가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 지금 시가총액도 이천구백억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죠? 자, 이렇게 밑에 바닥권, 바닥권 완벽하게 잘 잡아주고 나서 이런 매집봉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매집봉들 거래대금 엄청나게 터졌죠? 자, 그런데 이런 매집봉을 다시 한번 잡아먹어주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또 의미가 있다라는 거고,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보이신다. 뭐죠? 구름대의 양운을 지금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고 있거든요. 즉 상승 추세가 계속되고 있다라는 거고, 그렇다면 추가적으로 눌림, 눌림 줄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리고 눌림 준 다음에 다시 한번 반등 주는 이런 시나리오 우리가 충분히 세워보면서 앞으로 더욱더 눈여겨봐야 될 텐데요. 자, 여기에 수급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씨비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최근에 이렇게 기관 쪽에서 특히나 금투 쪽에서 미친 듯이 긁어 모았다라는 거예요. 그죠? 기타 법인은 오늘 미친 듯이 쏠 거 알았기 때문에 미리 싹 다 들어왔다가 바로 팔고 도망가는 거고, 금투는 그동안 투자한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위쪽에서 당분간 정리하면서 상단 박스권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모았다가 슈팅하면서 또 정리하는 그런 시나리오 다시 한번 보실 거거든요. 우선 오늘 같은 경우는 외인들이 좀 많이 팔아 제끼고 있습니다. 외인들이 많이 팔아 제끼고 있고, 프로그램도 지금 오십오만 주나 어, 팔아 제끼고 있기 때문에 한번 물량대 소화에 충분히 눌려줄 텐데요. 즉 너무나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잘 지켜보자 이거죠. 그런데 꼭 제가 이렇게 아무리 말씀드려도 꼭 추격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꼭 눌림에 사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뭐 때문에 그러느냐? 바로 종목의 끼예요, 끼. 자, 이 종목을 운전하는, 드리블하는 기본적인 주포의 끼가 어떻습니까? 미친 듯이 올리고 나서 확 죽여요. 확. 확 죽이는 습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지금 저가권에서 이렇게 매집한 모양을 완벽하게 뚫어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올라갈 수는 있으나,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것을 기대하기보다 추가적으로 눌렸을 때, 안정적으로 눌렸을 때 잡아나간다면 수익을 더욱더 확실하게 드실 수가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그래서 이런 안정적인 구간들 잘 노려가지고 크게 한번 먹어보자는 거죠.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세요. 왜냐면 가는 줄 알고 추격 매수해서 잡고 나서 손절, 다시 한번 또 올라가니까 열받아가지고 또 잡고 또 손절, 이러고 멘탈 나가고 있는데 다시 한번 재차 올라가게 되면 이, 이때부터는 뇌동매매 다 터지고 계좌 결국 깡통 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절대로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우리가 그런 눌린 구간 잘 잡아보셔야 될 텐데요. 제가 이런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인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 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